축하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방송인 이민호 붐이에요. 반갑습니다. 이천십일 년 예능을 쫙 돌아봤을 때 제가 느낀 점은요, 최고의 이슈 바로 오디션 프로그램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말이죠, 놀랍게도 오늘 이 자리에서 이천십일 년 대미를 장식할 최고의 오디션 프로그램이 완성이 됐다고 합니다. 이름하여 이천십일 년 대한민국 예능 최강자를 뽑는 지상 최대 예능킹 오디션 K 예능 스타! 자, 그러면 이 역사적인 오디션 심사를 맡아주실 분들 한 분 한 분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정말 대단한 지상 최대 오디션답게 심사위원단 여러분들도 많은 분들이 와주셨거든요. 감사드립니다. 이분들이요, 아주 날카로운 심사를 지금부터 펼쳐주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 함께 만나보시죠. 첫 번째 참가자입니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좋아 미치겠는 걸 갖다가 억제하고 있는 그런 느낌?
이 무대에서 어떤 그런 도발적인 매력이 한껏 풍겨나왔다고 생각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한밤 왔어요. 상큼하게 해드리려고. 나 이뻐요?
충격적입니다. 그리고 섬뜩합니다.
절도 있어야 되고 정말 힘이 있어야 되는데 그 부분에서 못 먹은 티가 나는 거지.
몰라요.
이미지가 항상 좀 다른 느낌이었었는데 오늘은 굉장히 느끼하고 카사노바 같은 기분이 약간 드네요. 네.
내 여자면 사귀.
쟤 누구야?
저렇게 노래하는 사람 너무 좋아.
너무 편하게 잘.
남성적인 매력이 물씬 풍겼어요. 예, 아주 매력적이었습니다.
어색함이 없었으니까 첫눈에 반해버린, 첫눈에 반해버린 사랑.
그냥 끝없이 듣고 싶고 더 듣고 싶고 보내기가 싫은 거 있잖아요.
세계가 너를 주목해. But bring the boys out. Girls bring the, girls bring the boys out. Girls bring the boys out. Girls bring the boys out.
너무너무 어, 섹시하고 이뻤고 멋있었습니다.
너무 큰 감동이네요.
감사합니다.
잘 춰, 잘 추죠?
실력은 없는데 자신감 하나는 참 좋네요.
당신은 승부를 떠나서 너무나도 즐겼어. 너무나도 멋졌어.
한개 뿌연 담배 연기 화려한 차림 속에 거울로 비춰오는
문나이트 출신이라고 하셨잖아요.
귀염둥이 디제이 승기 인사드려요.
와, 그 어디서도 볼 수 없었던 정말 대단한 무대, 대단한 오디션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끝까지 이천십일 년 예능의 축제지요. 어, SBS 방송연예대상 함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